자, 유형정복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우리 앞에서 배웠던 게 생명과학의 탐구 방법에 대해서 배웠어. 맞지? 그 탐구 방법에 대해서 귀납적, 연역적에 대한 걸 해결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문제를 가지고 다시 그걸 복습한다 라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 알았지? 오케이. 자, 그림 가와 나는 서로 다른 탐구 방법을 당연히 머릿속에 생각해야 되겠지. 귀납적, 연역적. 오케이. 자료는 철수와 영희의 탐구 과정 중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귀납적과 연역적이 있을 때 이 둘을 구분을 하잔 말이야. 그러려면 가설 설정이라는 게 있다 없다가 기본이야. 그게 가장 근본적인 거야. 가설 설정이 있으면 실험을 할 거거든. 알았지? 그럼 가설 설정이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것을 연역적, 가설 설정이 없다면 바로 귀납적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자연 현상을 관찰하고 A 방법을 고안 절차를 고안한다. 그러면 관찰 주제를 선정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그냥 뭐 관찰 방법과 절차를 고안하면 되니? 관찰 주제가 뭔지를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관찰 주제 같은 것들을 선정한다. 아, 내가 주제를 선정하고 관찰 방법 절차를 고안하고 관찰을 수행하면서 결과 해석 및 결론을 도출해내면 되겠지. 그럼 당연히 가는 아, 이거 귀납적 방법이야 라고 잡으시면 되는 거겠지. 됐어? 다음, 자연현상을 관찰하고 문제인식을 했어. Why? 됐니? 그럼 당연히 다음 가설 설정이 있어야 되겠지. 그리고 난 다음에 그걸 설계 및 탐구, 이거 수행하고 자료 해석 및 어떻게 결론 도출을 해주면 되겠지. 됐어? 자, 밑에 봐봐. 철수는 마늘에 항균 성분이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마늘 추출물이 함유된 배지에서 세균을 배양하였다. 얘는 이미 실험을 했지. 맞지? 그리고 마늘 항균 성분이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라고 했으니까 얘는 이미 어떻게 실험을 들어간 거지. 가설정을 한 거지. 바로 뭐야? 바로 연역적, 나에 대한 얘기다. 됐어? 오케이. 자, 영희는 황새의 발목에 GPS 추적 장치를 부착한 후 방사하여 황새의 계절별 이동 경로를 그냥 추적해낸 거야, 그냥. 그럼 뭐야 이거? 귀납적 방법이지. 그러니까 가에 속한다 라고 들어가야 되겠지. 됐니? 요런 식으로 잡아낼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자, 밑에 봐봐. 자, A, B는 같은 탐구 단계이다. 아니에요. <laughs> 하나, A, B는 같은 탐구다. 절대 그렇지 않지. 뭐야 이거? 이거는 관찰 주제 선정하는 거, 이건 가설 설정하는 건데 이게 같은 방법이라고 하면 안 되겠지. 오케이, 틀렸다. 자, 영희의 탐구 과정은 나에 해당한다. 영희는 가에 해당하는 거지. 맞아? 오케이. 자, 이 상당히 중요한 게 나왔어 지금. 디귿이야. 이 디귿이 중요한 거야. 자, 철수의 탐구 과정에는 대조군이 설치해야 한다 라고 했지. 봐봐. 철수는 마늘에 항균 성분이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마늘 추출물이 함유된 배지의 세균을 배양하지.
그러면 그렇지 않은 자연 상태 그대로를 놔둔 대조군이 없을 시 바로 무슨 문제점이 발생해? 바로 반론 제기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지금 대조군 설치를 해줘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밑에 봐봐. 철수의 탐구 과정에는 대조군을 설치해야 한다? 맞는 말이 되는 거지. 이해돼? 그렇지. 그럼 자, 이 문제에서 내가 얻고자 하는 게 뭘까라는 거야. 바로 자, 두 가지 탐구 방법이 있다. 하나는 어떻게? 귀납적인 거, 하나는 연역적인 게 있다. 이게 이제 기본이야. 그럼 얘네들을 구분하는 가장 근본적인 게 뭐다? 가설 설정이 있냐 없냐. 요걸 포인트로 맞춰줘. 알았지? 두 번째는 뭐냐면 자, 통제변인 또는 대조구가 없는 실험은 실험이 아니다 라는 것을 체크하고 넘어가라 이 얘기인 거야. 됐어? 그 두 가지를 아래쪽에 정리해 놓으면 이 문제는 완벽하게 너의 것이 될 거야. 이해되겠지? 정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2번 문제 한번 보자. 다음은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이다. 난 쥐 너무 싫어. <laughs> 아니요. 그래서 쥐를 대상으로 한 실험이다. 쥐를 세 그룹으로 나누었대. 근데 봐봐. 가와 같이 섭취 열량에서 지방의 비율은 이 순간 머릿속 탁 돌아야 돼. 통제변인. 아, 지방의 비율은 일정하지만 이건 통제변인이야. 자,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비율을 달리하여 이거 조작변인이야. 먹이를 주고 이후에 나타난 학습 능력의 변화, 이게 종속변인이 되겠지. 그럼 이래 되겠지. 얘네들의 비율에 따라 결론적으로 학습 능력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확인하려고 하는 거지. 이해돼? 이걸 읽으면서 바로 찾아내는 거야. 그럼 봐봐. 자, 나 결과는 얻었다. 학습 능력 전체적으로 기억력, 판단력, 연합능력, 그 중에서 어떻게 사물의 식별 능력만을 측정한 것이다 라고 했단 말이야. 그럼 딱 보니까 지금 지방은 일정하게 갔는데 탄수화물과 단백질의 비율 중에서 탄수화물의 비율이 높을수록 바로 어떻게 그 능력, 학습 능력치가 컸다라는 사실을 확인했다는 얘기야. 이해되지? 자, 그럼 그걸 가지고 문제에 들어가는 거야. 세 그룹에 주어진 먹이의 전체 열량은 당연히 통제돼야 되겠지. 이 여기 어떻게 여기에 이렇게 뭐 열량이 많았다. 그럼 여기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잖아 라는 반론제기가 들어올 수 있겠지. 그러니까 통제 변인이 반드시 설정돼야 된다. 그걸 얘기해 주고 있는 거야. 마치 우리 1번에서도 봤잖아. 바로 그건 거야. 다음. 자, 이 실험의 가설은 특정 영양소의 섭취량은 학습 능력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맞는 말이지. 왜냐면 봐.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주영양소야. 근데 그 중에서 얘는 일정하게 만들고 얘와 얘를 비율을 달리했으니까 얘네들은 특정 영양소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그럼 이 특정 영양소의 비율에 따라 바로 학습 능력이 달라질 것이다 라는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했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럼 당연히 니은 맞는 말이다. 오케이. 자, 이 실험의 결과로 학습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주 영양소의 섭취 비율이 동일해야 함을 알 수, 그건 아니지. 주 영양소라고 하는 것은 지방까지 다 포함된 건데 그건 여기서 실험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여기서는 오직 나머지는 다 통제되고 특정 단백질과 탄수화물이라는 특정 영양소 비율에 따라 학습 능력이 어떻게 되는지를 관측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이것은 틀린 말이 된다. 답은 기역, 니은 4번 정답이야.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할 수 있겠지. 어려운 건 아니라는 거 금방 뭐 받아들일 거라 생각해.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실험 과정 자체 탐구 설계 및 수행을 보다 보면 알았지? 그 안에 내가 가설이 주어지지 않더라도 그 안에서 변화시킨 요인과 알겠냐? 그리고 내가 결과적으로 얻고자 하는 것들, 종속변이 그것들을 바로 다 만날 수 있다라는 거. 그것들을 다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면 가설 또한 충분히 어떻게 추론해낼 수 있다라는 걸 배웠다라는 거야. 됐어? 그런 것들을 아래쪽에 정리해 놓고 간다면 이 문제는 또 네 문제가 되겠지. 이해돼? 다음에 또 나오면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됐어? 자, 내용 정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3번 문제. 다음은 음식물이 위에서 12지장으로 들어갈 때, 12지장으로 들어갈 때 어떤 요인에서 유문이 열리는지. 그러면 이미 여기서 답은 다 나왔어. 어떤 이유 때문에 유문이 열리는, 결과론적인 종속변이 유문이 열리고 안 열리고라는 얘기잖아. 맞지? 오케이. 자, 유문은 위와 12지장이 연결되는 부위로 환상근 또는 어떻게 괄약근 얘기하는 거지. 맞지? 자, 유문이 어떻게 열려야 위에서 있는 어떻게 음식이 12지장으로 쑥 내려간다는 거야. 자, 그러면 그걸 갖고 실험을 한번 보자. 자, 실험 과정을 보니까 pH가 2라는 게 보이고 pH가 7.5이라는 게 보여. 그럼 이미 조작변인이 보인 거야. 산성과 약염기성을 얘기하는 거지. 여기 따라 어떻게 되는지를 조사해 보려고 하는 거야, 지금 현재. 그럼 봐. GA, V, G, B, 12지장이 각각 5ml 주입하였다. 그러고 난 다음에 자, 7.5인 CG, V, GD는 12지장이 어떻게 각각 5 주입하였다. 그럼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얘네들은 모두 유문이 닫혀 있는 상태였지만 D에서만은 유문이 열렸다. 그럼 D는 뭐야? 12지장에다가 약염기성을 집어넣은 경우지.
됐어? 이때만 12지장이 열렸다는 거야. 조건 반사됐던 거지. 알겠냐? 오케이. 자, 그럼 밑에 봐봐. 이 실험의 종속 변이는 결과는 이런 뜻이야. 유문의 개폐 여부이다. 맞는 말이네. 맞아? 오케이. 다음, 유문의 반사 경로에 의해서만 열린다는 실험 전제. 당연하지. 맞는 말이지. 이 조건에 의해서 이 조건일 때만 얘가 열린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유문 반사 경로, 경로에 의하 유문은 반사 경로에 의해서만 열린다. 맞는 말이 되겠지. 오케이. 다음, 실험 결과, 이 실험의 결과로 위에서 음식물이 충분히 소화되면 유문이 열린다는 결론에 도달할 수가 없지. <laughs> 자, 그냥 전혀 그거와 관계없지. 맞지? 오직 어디? 바로 12지장 쪽이 7.5라는 약염기성이 됨으로써 열렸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실험이겠지. 됐어? 그렇게 보시면 돼. 자, 바로 가설 있지, 맞지? 가설을 그런 부분들이 뭐 기본적으로 어떻게 안 나오더라도 충분히 실험 과정, 2번과 동일한 실험 과정 내에서 조작과 종속들을 보면서 충분히 어떻게 해석해낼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정리해 놓으면 될 것 같아. 그럼 또 똑같은 얘기들 하는 거잖아. 자, 내용 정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이 문제는 처음 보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중학교 때 배웠던 얘기지만 까먹었다면 조금 당황할 수 있는 문제 중 하나야, 알았지? 자, 먼저 효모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 효모라고 하는 것은 너희들 산소가 없는 곳에서 알코올 발효를 할 수가 있어. 산소가 없는 곳에서 알코올, 뒤에 가서 배울 거야. 발효를 하게 돼. 그냥 그 결과 CO2라는 산성기체가 만들어져. 요게 탄소라고 하고 요게 산소라고 하지. 비금속이라고 그래. 금속이 아니야. 비금속과 비금속이 만났지. 즉 일종의 어떻게 비금속 산소와 만났잖아. 비금속과 산소. 비금속이지만 이게 뭐 쉽게 말하면 비금속 산화물이라 그래. 쉽게 말하면. 알았지? 비금속 산화물들은 산성을 나타낸다고. 알았지? 그래서 산성 물질인 바로 CO2가 발생하게 된다라는 거 기본적으로 조금 알고 있어야 돼. 알았지? 다음 두 번째는 뭐냐면 포도당은 단당류야. 알겠냐? 근데 엿당은 이당류라는 거야. 그래서 이당류는 포도당과 포도당이 만나 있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돼. 알았지? 자, 그럼 볼게. 자, 그림과 같이 발효관 AC에 조성된 서로 다른 용액을 넣고 맹간부에 기포가 들어가지 않도록 어떻게 세운 다음 입구를 손마개로 막아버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맨 처음에 어떻게 포도당 1몰과 자 20ml 그리고 어떻게 물 효모액 안 넣었어. 딱 보니까 어떻게 아, 난 얘가 어떻게 얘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지를 확인하려고 했는데 자연 상태 그대로 놔둔 얘가 대조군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걸 보면서 빨리 체크해야 되겠지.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얘네들은 얘네들을 넣었다는 얘기야. 맞지? 근데 여기서 영양 단계가 영양용액 자체가 포도당이냐 엿당이냐 여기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지. 맞지? 그럼 조작변이 나왔단 말이야. 단당류냐 이당류냐. 오케이. 자, 그러면 37도의 맹관부에 모인 기체를 충분히 어떻게 넣고 측정한다. 맹관부의 기체가 다 모이면 용액 일부를 뽑아내고 KOH 수용액 심용액을 넣는다 라고 했단 말이야. 이야, 그럼 다에다가는 어떻게 KOH를 넣는다네. 왜? 요게 산성기체지. 요게 염기성 물질이야. 그럼 중화 반응이 일어나게 돼. 그래서 저 CO2 기체가 KOH한테 자기야 하고 뛰어들어가. 사실 자기야랑 안 해. <laughs> 알았지? 그냥 들어가. 알았니? 그냥 들어가. 우와! 중화 반응이 일어난단 말이야. 됐니? 그러면 CO2 기체가 KOH에 녹아 들어가 버린다는 거지. 이해돼? 그럼 CO2 기체가 양이 줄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지금부터 봐봐. A에서는 전혀 변화가 없었는데 B에서는 어땠냐면 여기 자 알코올 여기서 발효가 일어나면 효모에서 발효가 일어나면 여기 CO2가 있을 거야 여기. 맞지? 근데 자 여기 마지막에 KOH를 딱 넣어줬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 아 자기야! 하고 녹아 들어가겠지. 그러면서 요 어떻게 기체의 부피가 감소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됐니? 오케이 오케이. 그 얘기하는 거야. B도 마찬가지로 감소한다 라고 결과를 세워놨어. 자, 밑에 봐봐. 자, A는 대조군. 당연한 얘기. 보자마자 우린 체크했잖아. 오케이. 다음 발효관에 모인 기체의 부피는 당연히 누가 되겠니? 얘는 포도당이고 얘는 엿당이지. 그럼 엿당은 포도당과 포도당이지. 그럼 여기를 분해해서 포도당과 포도당이니까 이 양이 많은 거잖아. 그럼 이쪽이 더욱더 어떻게 기체 양이 많아야 되겠지. 오케이. 그럼 B가 A보다 크다라고 하셔야 되는 거야. 됐니? 오케이. 다음 효모는 이당류를 분해하는 효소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분해가 된 거지. 이해돼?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볼 수 있다는 거야. 아, 단당류만 분해하는 게 아니라 이당류도 분해할 수 있구나 라는 걸 확인했다는 거지. 됐어? 오케이. 자, 정답 3번 정답이 된다. 한번 밑에 정리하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자. 자, 5번 문제. 다음은 물풀의 광합성 실험이다. 광합성 실험이다. 그럼 결론적으로 어떻게 실험 결과는 광합성이 잘 됐냐 못 됐냐 이걸 얘기하는 거잖아. 맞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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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그럼 가설. 오, 가설이 없어. 찾아야 되겠지. 이 가설 안에는 빨리 생각해야 돼. 조작변인과 종속변이 들어있는 그러니까 잠정적 답이야. 알았니? 그러니까 실험 설계, 과정 뭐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우리는 잡아낼 수 있다라는 거지. 한번 들어가 볼게. 자, 그림 장치한테 표면병의 전등 사이의 거리를 어떻게 변화. 어허. 갑자기 얘 이렇게 세워놓고 한 다음에 이 전등을 변화시켰다는 얘기잖아. 맞지? 그럼 전등이라는 건 뭐야? 여기서 가깝게 왔다. 그럼 변화됐지. 얘가 조작인 거야. 얘가 조작인 거야. 아, 얘가 조작 변인이구나.
그러면 자, 생각을 해봐. 전등이 가까이 왔어. 그러면 어떻게? 여기에 도달한 빛의 세기가 커질 수밖에 없겠지. 야, 이거 빛의 세기다. 빛의 세기가 조작변이 되겠다. 그러면 그거 말고 나머지 어떻게 광합성 영향을 줄 수 있는 요인들은 다 일정하게 유지돼야 돼. 온도가 일정하게 유지돼야 되겠지, 맞지? 그래서 물이 든 수조를 여기에 갖다 놓은 거야. 얘가 이렇게 가까이 와버리면 열이 더 가까워지니까 열이 더 크게 작용되겠지. 그럼 열이 많다는 말은 온도가 올라간다는 얘기니까 그걸 한번 걸러줘야 되기 때문에 바로 여기에 물이 든 수조를 놔두면서 온도를 통제한 거지. 온도를 통제한 거야. 이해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렇구나. 자, 이제 광합성을 하려면 뭐가 필요해? CO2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 얘 포도당, 야, 뭐 포도당 만들고 O2 만들어내려면 결국은 어떻게 CO2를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그 CO2 양도 일정해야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어떻게 탄산수소 나트륨이라고 돼 있지. 여기 탄산이라고 나왔어. 탄산이라고 나왔지. 맞지? 요 탄산이라는 글자가 있잖아. 그러면 어떻게 CO3라는 얘기야. 그럼 얘가 분해돼서 CO2가 나오게 돼. 알았니? 그래서 요건 CO2를 갖다가 결국적으로 어떻게 일정하게 넣어줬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지. 이해돼? 오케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거리가 점점 점점 가까워질수록 야, 기포수. 당연히 그 저 기포는 산소일 거야. 산소. 광합성하면 산소 나오니까. 그 산소가 점점 많아지다가 일정해지지. 아, 여기에 바로 어떻게 나중에 얘기할게. 광포화점에 도달했다라고 얘기해. 알았지? 그러면 아, 그러면 많아지는 게 맞네. 얘가 가까워짐으로써 많아지는 게 맞네. 그럼 빛의 세기가 클수록 이제 광합성이 많이 일어나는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겠지. 자, 밑에 봐봐. 빛의 세기가 증가할수록 광합성 양은 증가할 것이다. 이 실험이 가설될 수 있다. 맞는 말이 되겠지. 다음, 표면병 속에 물에 녹아있는 탄산수소 나트륨의 농도는 조작변인에 해당한다. 아니, 조작은 얘야. 조작은 얘야. 통제변인에 해당하는 거지. 오케이. CO2를 일정량 넣어줬다라고 생각하면 돼. 자, 실험 장치에서 표면병과 전등 사이에 물이 든 수조를 둔 것은 표면병 내의 수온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함이다. 온도를 일정하게 통제시킨 것이다. 맞는 말이 되겠지. 됐어? 이런 것들도 지금 한번 정리를 싹 다 해놓고 가면 뒤에 가서 또 편하겠지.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한 개는 꼭 알아야 돼. 가설이 없다. 그러면 결론이 있는가를 한번 봐봐. 결론이 지금 어떻게 뭐 없다. 그러면 어떻게 실험 과정 내에서 조작과 종속만 찾더라도 결국은 가설을 설정하는 데는 무리가 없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지. 이해돼? 오케이. 자, 여기까지 정리하시고 우리 6번 문제 넘어가자.
자, 이 시험 문제를 제대로 풀면 다 봤다. 진짜 너가 이 실험을 할 줄 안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알겠냐? 봐. 그림은 침의 활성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 그러면 침 활성도 자체가 뭐야? 아, 침의 활성도 자체가 이게 종속 변인에 해당하겠구나. 침 활성도가 높다, 낮다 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지. 맞지? 자, 알아보기 위해서 1%의 녹말 2ml가 들어있는 시험. 얘를 통제해서 너 똑같은 양을 넣었다는 얘기잖아. 전부 다 쭉. 맞아, 안 맞아? 맞지? 그럼 머릿속에 탁 떠오르는 게 뭐야? 바로 반드시 대조구가 들어있어야 돼. 반드시 대조구가 들어있어야 돼. 자연상태 그대로 놔둔 대조구가 있어야 된다. 그러면 온도는 당연히 상온 여기에 들어가야 되겠지. 마치 이거 너무 극단적이잖아. 맞아, 자연상태가 아니잖아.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떻게? 여기 아, 침이 아닌 증류수 자연상태 그대로를 놔뒀지. 바로 요 B가 대표적인 뭐가 된단 말이야? 대조구가 되겠지. 요건 대조구를 먼저 설정을 했다는 얘기야. 이렇게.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문제를 한번 보자 말이야. 밑에 봐봐. 온도가 침 활성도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고자 한다라고 했지. 그러면 온도가 조작변이니까 온도가 달라야 돼. 알았니? 그러면 자, 온도는 다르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야 돼. 그럼 봐. 여기 얼음 있지? 자, 침 증류수야. 침 증류수야. 그럼 다시 침 증류수를 찾아야 돼. 침 증류수야. 침 HCl, 침 NH 아니야. 침 증류수야. 그럼 침 증류수 온도야. 이 온도야. 결국 얘, 얘, 얘가 필요하다는 거지. ACF를 바라보면 된다. 이해돼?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맞네. 시험관 ACF를 비교한다. 맞는 말이 되겠지. 쉽지? 다음. pH가 침의 그리고 활성도를 미치는 영향. 그럼 pH 말고는 다 똑같아야 돼. 온도도 똑같아야 되고. 자, pH야. 그럼 pH면 요거 산성이잖아. 염기성이잖아. 맞지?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산성, 염기성 아닌 중성도 있어야 되겠지? 증류수 집어넣는 거. 아, 얘 얘기하는구나. CDF가 바로 정답이 될 수 있겠지. 이해돼? 오케이. 그럼 C, D, E. 아, 미안해. F가 아니고 E다. C, D, E가 들어가야 된다. 맞는 말이 되겠네. 아, 쉽다. 다음, 시험관 B는 대조군이다. 맞아요. 대조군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답이 5번이라고 나오게 될 거야. 결론적으로 말했을 때 전체적으로 어떻게 실험에서 반드시 대조구가 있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내가 조작을 했단 말이야. 그럼 나머지는 통제된 상태가 돼야 된다는 거. 그걸 찾을 수 있는 그 능력치를 검증하는 문제다라고 보시면 돼. 그것들을 철저하게 찾을 수 있는 게 있는지 스스로 이 문제를 풀면서 한번 판단해 보라고. 알았니? 상당히 중요한 문제니까 잘 정리해 놓길 바란다. 됐어? 자, 요까지 딱 풀면 우리 이제 앞에서 생명과학 자체의 탐구 방법에 대한 모든 이야기가 끝이 났다라고 보시면 돼. 이거는 뒤에 가서 따로 할 것도 없어. 한번 잘 정리해 놓고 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부분들이야.
알았지? 잘 정리하시고 또 우리 다음 강의에서 뭐 생명과학의 2의 파트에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어떻게 뭐 있잖아, 비생물, 생물 이 부분 뭐 쉬운 부분이지만 기본적으로 꼭 그것도 한 문제 나오거든. 요번에도 작년 수능에도 1번 문제 나왔단 말이야. 알았지? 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 테니까 잘 정리하고 우리 요 밑에 다음 강좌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